이런 광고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지 않아? 문득 생각난 아이디어에서 시작될 수도 있어. 그런 작은 불씨가 하나둘 모여서 같이 활활 타오르는 거야. 그렇게 우리의 불씨는 불꽃이 되지. 너의 작은 생각들 남겨두기엔 아까우니까. 마음껏 더하고 만들어봐. 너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세상을 바꾸는 일, 세상을 움직이는 일은 결국 우리를 통해 시작되었어. 그래서 우리가 누구냐고? 서울예술대학교 광고창작전공.